아니, 낯이 익는 것 같아갖고 얼굴 나와도 되나?
아, 정말요? 아, 저는 괜찮아요.
여기는 상관없나?
아, 저도 상관없어요.
여기는?
저는 안 돼요.
마스크 꼈으니까 마스크를 눈까지 올려. 그럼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뭔데?
저는 그 전공과 교양이라고.
전공과 교양?
네, 주제는 힙합이에요. <laughs> 네, 요거 이게 제 히트작. <laughs> 아니, 이게 쇼미더머니를 제가 나간 게 아니라 그걸 편집해서 제가 나갔던 건데.
쇼미더, 나간 건 아니고.
네네.
아, 저거 만든다.
아, 신기하죠?
아, 저 알아요.
응?
<laughs>
저거 진짜 웃겨요.
이거 만드는 사람이야?
네, 한동안 저희
아, 이것도 무슨 밈이야?
네, 약간.
아, 그게 당신이 만든 건가?
네네.
근데 그렇게 유명한 건데 왜?
그때만 딱 뜨고 이제. <laughs>
구독자도 많네. 여기는 연기한다고?
네.
마스크 안 끼고 뭐라 한다 사람들.
근데 여기
아, 그래요?
마스크. 여기는 무슨 연기를 하는데?
찬실이는 복도 많지?
어?
찬실이는 복도 많지.
참실이는, 찬실이는 복도 많지.
찬실이는 복도 많지. 네.
요번에
아, 찬실이라는 사람이 되게 집이 부자라서 복도가 많은 그런 집에 산다 이런 말이야?
그건 또 아니죠. 이게 약간 역설법이죠.
그건 아니고.
배우분 상 받으셨어요.
네, 이번에 백상
아, 그래?
여우, 네, 백상.
아, 백상 여우.
신인상.
그때 조연으로 나왔던 건가?
네, 약간 단역이에요.
네이버 프로필도 있는 사람이야? 유명한 사람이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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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에요.
요새 마스크를, 아, 이 사람이야? 얼굴이 다른데?
아, 접니다. 살이 좀 쪄가지고.
다른 사람인데?
아,
사진은 잘생겼는데?
사진은 그렇네요.
뭐 이런 건 광고인가? 텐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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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생이 오늘 방금 사가지고.
4학년 용인대.
예.
지금 4학년. 그러면 26이 군대 갔다 오고.
네, 갔다 왔죠. 이제 영화 하려고 막 스태프일도 하고 그냥 하고 있어요.
인스타 주소가 어떻게 되는데?
디오
영어가 아닌가 이거?
숫자요.
2_0ing.
네, 도영잉.
총각은 어디 소속사에 속해 있는 그런 게 아니라서 뭐 물어봐도 상관없잖아?
아니, 네네네, 아니에요. 네네네, 저는 아직 학생, 대학생.
그러면 내가 진짜 그냥 직설적으로 물어봐. 학생이면서 지금 연기에 발을 들여놓은 거잖아?
연기를 발을, 예, 살짝, 예.
한 달에 얼마 벌어?
한 달에 지금 못 받, 저희는 진짜 일용직 노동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왜냐면 뽑아줘야 되는데 진짜 뽑히기가 너무 힘들죠. 오디션을 넣어도 메일을 잘 안 받고 메일 안 읽고 이런 것도 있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진짜 안 읽은 메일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거는 사실 우리도 나도 마찬가지다. 우리 가게에 취직하고 싶다고 오는 메일들이 하루에도 막 10개씩 오거든? 아, 못 읽어봐. 일단 읽으면은 상대방한테 읽었다는 메시지가 가잖아. 그럼 눌려버리면 상대편이 왜 읽어놓고 답을 안 하세요? 이런 또 메일이 와. 메일을 봤으면 답장을 주셔야죠. 이러면서 <laughs> 답을 한단 말이야. 그게 겁이 나서 안 하게 돼.
저희 또 아르바이트를 또 계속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없을 때는 거의 없는 거네.
뭐 단편 영화나 이런 걸 찍는 단편 영화가 돈이 막 그렇게 막 진짜 이런 예, 10만 원 막 회차당 10만 원, 10만 원?
단편 영화는 한번 찍어도 뭐 몇십만 원은, 10만 원, 20만 원. 한번 나갔다 오면,
예, 그러면 예를 들어 3일 찍는다면 그럼 30만 원 정도.
하루 10만 원이면은 시간급으로 치면은,
뭐 하루 종일 찍을 단편 영화는 또 그 제작비 돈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각 서로 다 힘든 걸 아니까 그냥 저도 이게 재밌고 하니까 밤샘을 해도 그냥 하는 거예요.
아이돌도 하나 오고 했었는데 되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아이돌들도
아, 느와르, 느와르. 느와르라고.
말이에요?
100명이 하면 몇 명이 살아남지? 한 명이 못 살아남지.
그쵸. 동기들 중에서도 연기를 안 하는 사람들도 지금 많아요.
잠깐 마스크 한번 벗어봐라.
저
잘생겼네. 그리고 모자 한번 올려봐라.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잘생겼네.
아니요, 아니요.
야, 모자 한번 벗어. 아, 보자, 야. 잘생겼네.
네?
왜 잘생겼어?
아니, 아니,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잘생겼네. 이 얼굴 나와도 돼?
얼굴 살짝.
화장하고 올 걸 그랬다, 그제?
아니, 아니.
근데 왜 그래, 얼굴을 모자로 가리고 다니나? 잘생긴 얼굴을 내놓고.
그 머리를 안 감았어요.
그래도 자꾸 내놓고 다니야 누구한테 보여질 거야, 이거. 아, 아닌가?
아니요.
옛날처럼 길거리 캐스팅이나 이런 건 없나? 그거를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것도 진짜 워낙 잘생기고 큰 사람들은 뭐 있는데 저한테는 그게 또 해당성이 안 돼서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지 저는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이 너무, 아, 그렇지. 그러면 지금 부산에서 올라온 거예요?
네.
부산에서 올라와갖고 이렇게 하면은, 아니, 생활비는 어떻게 버노?
그 아르바이트하고 그 카페.
무슨 아르바이트? 아, 카페에서 인기가 많겠구나.
네. 아니, 또 사람이 없어요.
아니, 이런 정도 마스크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은 막 쪽지도 받고 그러지 않나?
전혀 없어요.
아니, 나도 받는데 쪽지.
아, 또 인기 있으시니까.
멋진 총각이구나. 언제 온 건데, 부산에서?
19살 때 이제 올라.
이거 뭐 컴퓨터 가게인 줄 알고 온 거지, 딴 거 생각하고 온 건 아니잖아, 그지?
네, 전 이 동생이 소개해줘가지고.
아, 제가 전에 알고 있어가지고 허수아비 컴퓨터 봤었거든요.
온 거지. 이제 가끔씩 우리 영상에 나오는 걸 목적으로 찾아온다, 뭐 이렇게 이제 오해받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건 아닌 거지, 그지?
아, 네, 전 오늘 아예 유튜브 하신 거 아까 처음 들었어요.
그래, 그래. 그러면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거 갖고 생활비하고 이런 게 다 되나?
그런 거랑 이제 전
쿠팡 이츠?
쿠팡이츠라고, 예, 그런 거 이제 배달도 틈틈이 하고.
배달앱? 배달도 하고, 우리나라에서 막 이런 연기 지망생, 류준열 씨가 되고 싶어 해서 하는 준비하는 데 엄청나게 많지.
예. 네.
유튜브도 그런 거를 나가는 발판으로 생각해서 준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유튜브들도 소속사가 있는 그런 세상이라, 뭐 나는 그런 거 없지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유튜버 소속사들도 많잖아요.
옛날보다도 더 많고 또 온갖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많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좀 나이가 있는 사람으로서 걱정이 되는 게 있는 게, 옛날 같으면은 등용문이 아예 좁으니까 애초에 그냥 시도 자체를 안 하는데, 요즘은 그런 쪽으로 빠져드는 사람들을 많이 만드는 이유가 되는 것 같거든. 그래서 경쟁력도 더 심해지는 거지.
네.
유튜브로 시작하는 게 연예계로 들어가는 것보다 일단 쉬우니까. 그리고 성공만 하면은 웬만한 연예인들만큼 또 돈도 벌고 하니까.
아, 돈 많이 벌더라고요.
그렇지. 그 막 소속사에 돈 나눠주고 하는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또 돈을 더 많이 벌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시간도 자유롭고, 그다음에 뭐 어디 소속사 속해진 것처럼 뭐 핸드폰 압수에다가 뭐 연애 금지 뭐 이런 것도 없고.
네.
그래서 그러면 지금 총각 26살, 27살이지.
네. 26살이요.
26살.
네.
자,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자. 데뷔하기 늦었지.
그쵸.
곧 30살 될 거야, 아이가.
네.
이때까지 사실 데뷔 못하면 힘들잖아.
그쵸.
누구처럼 정말 40살, 50살 돼가지고 어떻게 밈이 하나 터져가지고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거는 막 수천 명, 수천 명도 아니지. 어마어마하게 하는 건데, 30살이 됐어도 만약에 이름을 못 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선택의 갈림길에 설 것 같은데,
이게 마치 옛날에 사법고시하고 비슷한 것 같아.
예. 지금 생각에서 일단 계속 할 것 같긴 해요. 계속 할 건데 하면서 제가 대신에 다른 일들을 찾아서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일단 결국 분산이 되잖아요.
계속. 음, 음,
이쪽에도 집중해야 되고 이쪽에도 집중해야 돼. 돈을 버는 거에도 집중해야 되는데 여기 치우치다 보면 또 뭐 깔 수 있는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예.
그래. 그렇지. 편의점이나 이런 데도 힘든 거지.
예.
근데 이게 수익이나 이런 게 안정성이 떨어지는 거고.
예, 불안정.
근데 이거를 또 30살까지다. 40살까지는, 50살까지는. 나도 내가 50살이 될지 몰랐어. 근데 오더라고. 그래서 이거 물어보는 게 있잖아. 이게 잘 되면 좋지만 옛날 사법고시 시험하고 똑같은 거거든. 40, 50살까지 사법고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진짜.
이 중간에 결정과 고민의 순간들이 올 거고, 이 중간에 무수하게 많은 여자친구들과의 헤어짐도 생길 거고.
그래서 plan B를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술집을 차린다든지 대출을 받아서 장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카페를 한다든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그거 괜찮다. 카페나 이런 걸 하면서 당신이 출연했던 영화 있잖아?
네.
이런 포스터에 당신 나왔던 장면들을 포스터에 붙여놓고 단편 영화 같은 거 나왔던 거, 그거 괜찮다, 그지? 그래. plan B 좋다. 사진을 포스터를 다 붙여놓고 가면 사람들이 오 하고 그러면서 술 한잔 더 마시고 사인도 찍고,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내 시간을 가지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돈이 있어야 되겠네.
그쵸. 대출을 하거나 돈 조금씩 모으긴 있긴 한데
돈 있나? 얼마 있노? 내한테 투자를 해라. 아니, 아니.
<laughs> AB가 지금 고민인 게 이번에 코로나가 터졌잖아요.
아, 그래. 음, 음,
그러면서 이게 요식업 주변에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데 또 보고 이런데 보니까 진짜 이게 예.
힘들지. 맞아, 맞아.
이게 이것 또한 불안정하다고 느껴져가지고 예.
무지하게 힘들어. 그렇지. 잠깐만. 그리고 아까 언뜻 듣기에 뭐 편집할 거야, 뭐 할 거다. 근데 그건 무슨 말이지?
이제 오디션을 이제 연기 오디션을 찍어서 이제 보내야 되고 그다음에 제가 나온 영상을 조금 조금이지만 그거를 짜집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제가 프로필 있듯이 그런 거를 저를 이제 홍보하는 거죠.
아, 아, 그걸 한다고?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는 뜻이네? 음, 포트폴리오를 여기저기 날려야 되니까.
예, 날리고 영상도 보내고 해야 돼서.
그렇지. 아, 그런 용도로 편집을 한다.
그쵸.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니다, 그지?
네. 네.
찬실이는 복도 많지.
네, 네.
오, 오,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
네.
여기 있다.
두 분, 예.
여기야?
<laughs>
제법 비중이 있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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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 이게 주인공 선배님 그냥 밑에서 그냥, 아, 이거는 일진 그냥, 예, 역할이에요.
일진 역할. 아, 이거 보면 안 되겠네.
이거는 페이스북에서 짤이 좀 많이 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6년, 7년에서 딱 세 번 단역으로 나온 거네.
그쵸. 그냥 단편 영화 이런 거는 개봉이 되는 것도 아니고 학교 작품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참 힘든 길이다, 그지?
성공할 자신은 있는 건가?
네.
그 자신이 있는 도구는 뭔데? 뭐 어떻게 성공할 건데? 한번 물어보자. 아버지도 아니고 삼촌도 아니지만 내가 원했던 답은 나왔다.
네.
성공할 자신 있는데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뭐라도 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들어간 게 영화 스텝을 먼저 했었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 음,
그러면서 촬영 기회도 주어질 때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악착같이 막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했었는데 도구라고 말하기엔 그냥 저의 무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음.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방법. 어떤 방법?
저 일단 전 요즘 생각에 사투리, 전 사투리를 잘 쓰기 때문에 사투리 연기를 전 오히려 네, 전 부산 사람이기 때문에 요즘 부산 영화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사투리 연기를 오디션 본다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회사에 있는 사람들이 연락이 많이 와요.
음, 그래, 그래, 괜찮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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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투리 알려달라고. 근데 저는 알려주죠. 알려주고 현타가 오죠. 막상 전 소속사가 없어서 서울 사람인데 사투리를 쓰고 오디션을 보고 전 부산 사람인데 사투리를 잘 쓰는데 오디션을 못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음, 음,
볼 기회가 없는 거예요.
음. 소속사를 들어가지고. 아, 아, 소속사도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와야 되는 거야?
일단 졸업하고 일단 한번 알아보려고. 제가 컨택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일단 아는 사람도 없고 그다음에 소속사는
소속사가 없으면은 아예 힘든 거가, 요즘 시장은?
좀 한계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과 동기 중에 성공한 친구들은 있나?
동기들 중에는 없죠.
아직 없고.
네.
이렇게 하다 그냥 그 유튜브나 트위치 쪽으로 가는 친구들도 많더라고.
있고 막 항공사 쪽으로 여자인 친구들은
음, 음,
트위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트위치가 뭐?
<laughs> 인터넷 방송.
당신은 옆모습이 잘생겼구나.
옆모습이요?
어, 몇 명 약속했는데, 약속했는 친구들 중에 아직 유명해진 친구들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나중에 친구는 유명해지면 다시 한번 온나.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네, 유명해지겠습니다.
다시 와갖고 나를 좀 유명하게 만들어줘.
이 친구 지금도 유명하시잖아요.
아, 안 유명하다, 안 유명하다. 우리 친구 이름이 뭐고 그런데?
길도영입니다.
길도영.
네.
인스타가 뭐였지, 아까?
D O D.
B, 아, D, O,
예, 아이디 바꿔야 되는데 언더바
지금 바꿔서 알려.
언더바, 언더바 숫자 0.
숫자 0 0 ING. ING.
봐, 지도 모르면서 이거지. 봐, 지도 모르는 이런 아이디로 숫자, 아, 이거라고?
예. <laughs> 도영인.
도영인.
N, 예.
아이디 바꾸는 게 좋겠다.
<laughs>
그래, 아까 견적한 건 다시 한번 같이 다시 보도록 하자.
네.